이 땅에 오셔서 그분은 앞으로 세상이 세상 지식으로 인하여 큰 발전을 거둘, 것, 거둘 것인데 상대적으로 우리에게 풍요로움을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 헤롯 성전에서 헤롯 성전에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 주시지 않았습니다. 산상 산중턱에서 갈릴리 해변에서 광야에서 외치셨습니다. 이 광야교회가 예수님의 초림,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외치셨다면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기 위한, 예수님께서 세기 말에 대한민국 세계의 복음 전달할 제사장 국가로 세웠는데 예수 재림을 준비하는 광야의 외침입니다. 우리 일천만 대한민국 거룩한 성도님들, 대한민국의 참으로 어처구니없는 이 정체성 위기, 감히 감히 종북 주사파, 종북 주사파 이승만 국부를 부정하고 김일성, 김일성, 김일성을 아버지라고 일컫는 저 종북 쓰레기들에게 오늘 대한민국 정체성이 이렇게 수모를 당하는데 여러분들 뭐하고 계십니까? 우리 목사님들, 일천만 성도님들 뭐하고 계십니까?
나오지도 않고만 나오는 음,
울타리에, 편안한 울타리에 갇혀서 지금 뭐들 하고 있습니까?
바보들 아니야.
거칠애를 벗으십시오. 이 세계에 벌어지고 있는 이 정체성 전쟁에, 그래 맞습니다. 그간 당신네들 속고 속아 잘못해 군인으로 서지 못하고 세상의 무거운 짐, 세상의 명예와 세상 것에, 세상의 쓰레기에 발목이 잡혀서 여기를 못 나오는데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울타리 벗으십시오. 이곳에서 이승만 광장에서 우리는 You will know the truth and the truth will set you free. 우리는 진리로 모든 모든 교회의 거칠애를 거칠애를 다 벗어버렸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영원한 생명을 위하여 우주처럼 천국의 거룩한 생명을 위하여 우리는 모든 것을 오픈했습니다. 열어놓았습니다. 제가 이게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제가 이게 장로님 괜찮죠? 예. 우리 문재인 씨, 난 당신을 대통령이라 부르지 못합니다. 왜 그러냐? 사람의 기본 인격이, 기본 인격이 거짓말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대한민국 정체성 칠십여 년에 우리의 국부, 우리의 귀한, 귀한 여기 계신 민초분들, 여기 계신 분들이 대한민국 발전 역사의 산 증인들입니다. 이분들을 기만해, 대한민국을 기만해. 그래서 거짓말로 일관하는데 감히, 감히 국회에서 자본주의의 불완전한 것을 사회주의로 보완하겠대. 토지를 공유하겠대. 재산을 공유하겠대. 이런 당신을 내가 어떻게. 그리고 당신은 분명히 대한민국 헌법과 국민 앞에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나는 대한민국의 헌법을 위하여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겠노라. 헌법을 짓밟고 있는데 내가 어찌 당신을 대통령이라 부르겠습니까? 대한민국 양심이여! 이제 잠잠하지 맙시다. 더 이상 비겁하지 맙시다. 제가 어제, 어제 자유통합, 자유통일당이 상주 사드 배치하러 가는데 거기서 아, 저는 여기, 여기 와서 이승만 광장에서 외칠 때마다 미 대사관에서 얼마나 수치스러움을 느끼는지 모릅니다. 그, 그, 그 우리 패권 하나님께서 한반도의 불합리한 약점을 보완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저 United States 미국의 군인들이 저 북한 공산 집단으로부터 자유민주 이 대한민국 지켜주겠다고 사드 배치했는데 도로까지 차단해. 물 한 방울도, 물 한 방울도 공중으로 공수해.
오, 미안합니다. 저는 제가 미국에 살 때, 미국에 살 때 저 브루클린 지역에, 흑인 지역에 유대인들이 회피하는, 백인들이 회피하는 슬럼가에서 권총을 캐시대 밑에 놓고 장사하는 우리 교민들에게 육이오 참전용사들이, 그 가족들이 헌신하며 대한민국의 우리 미국의 교포들을 헌신적으로 도와주고 저는 도움을 받았는데 여기서 여기서 이런 수모를 당하는데도 제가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미안합니다. 우리 우리 미국의 내 친구들에게 너무나 너무나 죄송합니다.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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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들이 못하는 그 일을 대한민국의 교회 세계에 헌신할 것입니다. 감히 감히 당신들이 이렇게 얼마나 갑니까? 이 감히 당신들이 감히 대한민국을 공산화 연방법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저 김정은에게 감히 저부터, 저는 이것을 저부터 죽습니다. 그래서 야, 이건 너무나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감히 적화통일, 당신의 정권 연, 연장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겠다는데 호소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대한민국의 전 세계를 향한 이 동력을 제어하지 마십시오. 지금이라도 돌이킨다면 대한민국은 자유민주국가입니다. 여러분들을 수용할 그런 덕목이 있습니다. 그만큼 자유민주는 위대한 겁니다. But 그러나 당신들이 정권 연장을, 정권 연장에 눈이 멀어 공산화가 된다면 우리는 너무나 우리는 똑같지 않습니까? 베트남이 베트남이 북월맹군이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죽인 사람이 누굽니까? 베트공입니다. 베트공. 저는 보트 피플 저 바다에서 방황하면서 미국에 와서 전테 절규하는 자유 베트남의 그네들의 한 섞인 그 증언을 저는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만약에 당신들이 당신들이 대한민국을 그런 수렁텅이에 몰아가 김정은의 밑에 간다면 봤지 않습니까? 이복 동생을 어떻게 죽였나?
공허부를 어떻게 죽였냐? 박헌영이가 어떻게 죽었나를 당신들은 똑똑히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돌아오십시오. 대한민국 양심이요, 대한민국 입법사법행정부에 근무하는 대한민국 양심이요, 경찰관님들이요, 경찰관님들이요, 대한민국 박정희 대통령 이승만 국부 여기 있는 우리 민주들의 피땀 어린 피땀 어린 헌신의 삼만 불, 삼만 불로 당신들이 지금 국욕을 먹지 않습니까? 비겁하지 맙시다. 비겁하지 맙시다. 비겁하지 맙시다. 저